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가야 할 길을 묻다라는 제목입니다. 시편 143편 8절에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했습니다. 오늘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길을 물었습니다. 자기는 부족하고 흠이 많고 자기의 판단력이 우둔함을 다윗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섰을 때에 우리 앞에 놓여진 수많은 길에 대한 선택, 결정장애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또 우리의 판단력이 나이가 들수록 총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희미해지고 세상 풍파에 의해서 왜곡되기 쉬운 것이 우리의 판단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일 아침 기도해야 됩니다. 주의 길을 물어야 됩니다. 어떠한 길을 가야 됩니까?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됩니까? 어떠한 판단을 내려야 됩니까? 다윗은 이렇게 오늘 아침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1절 보세요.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진실된 길, 정의로운 길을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요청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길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아침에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세요. 뭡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의 길을 찾기 위해서 중요한 것, 그것은 나의 죄성을 인식하는 길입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주의 눈앞에는, 주 앞에 서게 되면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 아니다. 나는 의롭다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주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깨끗함을 받아야, 영이 맑아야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된 점, 우리의 허물을 고백하고 우리의 영혼을 맑게 씻기고 용서함을 받는 것이 바로 판단력의 시작인 것입니다. 3절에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그 다음에 나의 결정을 방해하는 것은 누구입니까? 사람입니다. 사람과 더불어 싸우고 인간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게 되어 또 이 사람 저 사람이 말하는 말에 기웃기웃 거리다 보면은 나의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원수 때문에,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 심령이 상하게 되고 내 속에서 참담함을 느끼게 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지 사람을 믿고 사람의 말을 믿고 그들의 조언 때문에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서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자기 자신의 판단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나옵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뭡니까? 우리가 새벽 기도회에 나와서 기억하고 읊조리고 생각하고 펴고 사모한다는 얘기. 하나님께서 옛날에 과거에 나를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하나님의 판단은 옳았고 하나님의 길은 정의의 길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내 인생을 통해서 행하신 모든 것들을 읊조리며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주의 손이 행한 일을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나아갑니다. 항복합니다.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우리의 영이 너무나 피곤합니다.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결정에 장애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우리는 그것을 묵상하고 읊조리고 말씀을 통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습니다. 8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아침에! 왜 아침입니까? 하루의 시작에 내가 오늘을 어떤 길을 가야 되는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는가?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가? 아침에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다른 세상의 말, TV에서 들려오는 세상의 말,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들려오는 말씀을 들어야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내가 내 영혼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함으로써 하나님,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결정이 어떠한 결과가 올 것인가를 미리 내다볼 수 있는 혜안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다윗인데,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무릎 꿇고 귀를 쫑긋이 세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 그 가르침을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9절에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나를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행동력, 실행력, 삶으로 보여지는 능력으로 우리의 믿음을 승화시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나의 삶, 오늘 하루도 주님의 명을 받아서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말씀에서 들려주는 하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